That I've gotta do, so I'm not crying.
안녕하세요. 천호몰탈입니다. 이번 현장은 팔당의 수력발전소의 리모델링 현장으로 옥상, 물구배 콘크리트 미장 작업을 위해 찾아왔습니다. 완벽한 구배 라인을 위한 레벨 표시를 확실하게 잘 잡아주었기에 구배 만들기가 더욱 수월해집니다. 표시된 레벨선에 맞춰서 물구배를 만들어줍니다. 크랙을 줄이기 위해 와이어 메쉬도 함께 덮어줍니다. 옥상은 높낮음을 확실하게 구배를 만들어주는 게 역구배나 물고임 현상을 없애는 확실한 방법입니다. 타설 중 초벌 미장은 양생 후 마감 미장을 위한 바닥면과 구배 높이를 단단히 고정해주는 작업입니다. 타설 후 물이 배수로 라인으로 흐르는 것을 바라보며 미장이 가능하기까지 양생을 기다려줍니다. 사이드라인은 미장기계 투입 전 손미장으로 작업 후 실행해 주어야 합니다. 매끄럽게 될 때까지 간헐적으로 기계미장은 반복됩니다. 한 자릿수 이하의 온도의 날씨에는 야간 늦게까지 기계미장 작업이 진행됩니다. 충분히 기계미장 작업 후 흙손과 함께 마무리합니다. 기계미장의 작업은 양생 시간을 늘리기에 침착하게 기다리며 작업하여 수평이나 구배가 크게 망가지지 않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